안녕하십니까, 헬스 트레이너 임지훈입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릴 운동은 보수 크런치 스쿼트입니다. 이 보수볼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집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헬스장을 찾아오시면 돼요. 꼭 저를 찾아오셔서 운동을 배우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시면 스쿼트 자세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자, 그대로 앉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 목이 아파갖고. 그대로 허리를 세운 상태로 올라가고 다시 뒤로. 여기서부터 중요, 집중. 자, 배에 힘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허리 세우고 올라가는데 제가 허리가 잘 세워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다시 들어가서 허리를 최대한 세운 상태로 배에 힘 들어가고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누웠을 때 허리가 너무 접히면 안 돼요. 근데 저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한번 세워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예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자, 다시 갑니다. 자, 한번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. 다시 하나, 둘, 셋. 자, 배에 힘 들게요.